안녕하세요, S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개됐던 영상이 1억 중반대 투룸이었다면 오늘 보실 집은 2억 후반대의 가성비가 아주 좋은 복층입니다. 자, 인천에서 합리적인 분양가의 복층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집이에요. 입지 조건이나 주차장 같은 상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 통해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살펴볼 텐데요. 일단 전실 면적 아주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일괄 수동 스위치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신발장도 키 큰 장으로 총 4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신발 수납 넉넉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위쪽은 투명 유리, 아래쪽은 불투명 유리로 센스 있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이렇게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일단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냉장고 자리 적당한 곳에 위치를 해 있고요. 싱크대는 군더더기 없이 일자형 싱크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큼직하니까 설거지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방용품은 상부장과 하부장에 분리해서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가 구조가 보니까 먼저 소개를 해드렸던 투룸이랑 구조가 거의 똑같아요. 투룸에는 이 계단이 없었기 때문에 식탁을 이쪽에 비치를 하실 수가 있었는데 여기 복층은 아무래도 계단 때문에 사용하시는 면적이 조금 제한적으로 될 수밖에 없으니까 복층은 식탁을 이쪽에 놓으시는 게 조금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작은 사이즈의 식탁 이쪽에 비치를 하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방 받고 주방 옆으로는 욕실이 있습니다. 자, 욕실 상당히 널찍하고요. 변기와 세면대, 선반과 슬라이딩 거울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기는 선반형 레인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한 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그리고 욕실까지 살펴봤고 안으로 쭉 들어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상부층은 조금 이따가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하부층 먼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일단 가로 세로 보면 전부 다 3m가 넘어요. 그래서 좁은 느낌은 전혀 없는 거실인 것 같아요. 이쪽을 소파월로 활용을 하신다면 큰 사이즈의 소파 비치하시기에 충분하고요. 계단 밑공간이 있기는 하지만 답답한 느낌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조명은 초절전 LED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창문도 큼직하죠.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지금 밖에 보니까 눈이 엄청 내리네요. 갑자기. 저희가 먼저 투룸 찍고 이건 복층 찍는 건데 투룸 찍을 때까지는 눈이 안 왔거든요. 복층으로 올라오니까 갑자기 눈이 엄청 옵니다. 오늘 첫눈인데 우리 구독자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첫눈 보시면서 기분 좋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개 이어서 하도록 하면 이쪽을 TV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템바보드 느낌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큰 사이즈의 TV 충분히 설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옆으로는 첫 번째 방 있어요.
자, 첫 번째 방은 하부층의 메인 룸입니다. 안방답게 상당히 널찍하면서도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기 상당히 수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콘센트 곳곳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가전제품 설치하시기에도 상당히 좋고요. 기본적인 면적 자체가 널찍하기 때문에 대형 침대 비치하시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자, 다음은 이어서 하부층의 마지막 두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방도 방금 전에 안방 봤지만 여기도 면적 상당히 좋습니다. 가로 세로 전부 다 2m 후반이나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기에 전혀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 다용도실이 상당히 길이가 길어요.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 수전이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는 콘센트가 있는 이쪽에 설치를 하시거나 입주자분들 취향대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전세대 세탁기, 건조기, 에어컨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하부층 이렇게 전부 다 살펴봤고 안정감이 느껴지는 계단 통해서 상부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층을 보면 거의 그냥 2층 집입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것 같아요. 하부층, 상부층이 똑같습니다. 주방만 살짝 다르기는 한데 그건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일단 하부층에서 봤던 거실이랑 구조랑 면적, 인테리어까지 전부 다 동일합니다. 근데 차이가 있다면 하부층 거실은 이쪽이 엄청 넓어서 여기를 이제 소파홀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았었는데 여기는 반대쪽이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큰 소파를 놓으실 거면 이쪽에 놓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TV선 꽂을 수 있는 코드선이 양쪽에 설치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방인데 상부층의 첫 번째 방이죠. 면적도 똑같아요. 완전 안방처럼 활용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입니다. 큰 사이즈의 침대 비치하기에 충분하고요. 아까 하부층에서 두 번째 방, 작은 방 있었잖아요. 거기, 여기도 있는데 그 면적조차도 똑같고요. 여기에도 다용도실, 큼직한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 것까지 똑같아요. 여긴 대신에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조금 하부층이랑 다르다고 했던 주방 볼 텐데, 근데 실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주방으로는 아주 안성맞춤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싱크대 있고, 진짜 유일한 차이가 이거예요. 화구. 하부층은 3구 가스레인지가 있었다면 복층에는 2구짜리 쿡탑이 있습니다. 요거 빼고는 완전 똑같죠. 세대 분리 확실하게 해서 살 수 있는 주거 공간인 것 같고요. 마지막 욕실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변기, 세면대, 선반, 슬라이딩 거울장, 레인 샤워기와 한 개의 코너 선반까지 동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2억 후반대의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